와신상담, 와신상담. 와자는 누울 와자입니다. 누울 와자. 신자는 뗄나무신, 뗄나무신. 상자는 맛볼상, 맛볼상. 담자는 쓸개담, 쓸개담. 해석은 오나라의 부차가, 거기 두 번째 사진입니다. 오나라의 부차가 와신, 신, 뗄나무 위에 와 누워 자고, 뗄나무 위에서 누워 자고, 뗄나무를 거기 섭이라고도 합니다. 서부에 누워 자고. 자, 세 번째 사진은 월나라의 구천이 상담, 상담, 담, 쓸개를 맛보았다. 쓴 쓸개를 맛봄. 오나라의 부차가 뗄나무에서 누워 자고 월나라의 구천이 쓴 쓸개를 맛봄. 의미는 목적을 달성하기 위하여 갖은 고초를 참아내며 노력함. 목적을 달성하기 위하여 갖은 고생을 참고 노력함. 자, 첫 번째 사진을 보면 오른쪽 아래에 오나라와 월나라가 있습니다. 예나 지금이나 국경을 맞대고 있는 나라치고 사이가 좋은 경우는 드뭅니다. 특히 옛날의 전쟁은 땅 따먹기 전쟁이 많았기 때문에 자연히 옆나라와 부딪힐 수밖에 없었지요. 오나라와 월나라도 사이가 아주 안 좋았습니다. 춘추시대인 기원전 496년 월나라 왕 구천과 싸워 크게 패한 오나라 왕 합려는 적의 화살에 부상한 손가락의 상처가 악화하는 바람에 목숨을 잃습니다. 임종 때에 합려는 태자인 부차에게 반드시 구천을 쳐서 원수를 갚으라고 유언을 남깁니다. 오나라 왕이 된 부차는 아버지인 부왕의 유언을 잊지 않으려고 푹신푹신한 침대 대신 울퉁불퉁한 뗄나무 위에서 자고 자기 방을 드나드는 신하들에게는 방문 앞에서 부차야, 너는 월왕 구천이 너희 아버지를 죽인 것을 잊었느냐? 라고 외치게 하였습니다. 뗄나무 위에서 잔다는 와신이란 말이 여기서 나온 겁니다. 부차는 밤낮 없이 복수를 맹세하며 군사훈련을 계속하였습니다. 오나라 왕 부차가 군사력을 키우고 있다는 말을 들은 월나라 왕 구천은 참모인 범려가 아직은 때가 아니라고 말렸으나 듣지 않고 선제 공격을 감행합니다. 그러나 월나라 군사는 복수심에 불타는 오나라 군사에 패하여 왕궁이 함락되고 회계산으로 도망갔지만 월나라 왕 구천은 결국은 포로가 됩니다. 여기서 나온 고사성어가 회계지치입니다. 자, 회자는 모일 회자이고 계자는 머무를 계자. 근데 여기서 회계는 회계산을 말합니다. 앞에 말이 뒤에 말을 꾸며주게 하는 어조사지자가 나왔네요. 치자는 부끄러울 치자이죠. 그럼 해석하면은 회계지치, 회계산에서의 치욕, 회계산에서 포위됐다가 포로가 되어 받는 치욕. 의미요. 전쟁에 패하여, 즉 패전하여 받은 잊을 수 없는 수치를 회계지치라고 합니다. 패전하여 받은 잊을 수 없는 수치를 회계지치라고 합니다. 오나라의 재상인 오자서는 포로로 사로잡은 월나라 왕 구천을 살려두면 뒤에 골칫거리가 될 거라며 죽일 것을 건의했지만 월나라의 뇌물을 받은 대부 백비가 살려줄 것을 강력하게 주장하여 월나라 왕 구천은 죽음을 면하고 월나라 대신들과 함께 오나라의 노비가 됩니다. 노비가 된 구천은 오왕의 수레를 몰기도 하고 온갖 수모를 겪으면서 야망을 벌인 것처럼 행동합니다. 심지어는 오왕 부차가 앓아누웠을 때 자존심이 없는 자신의 모습을 보이고 부차로부터 인정받기 위해 부차의 똥을 찍어 맛보는데 여기에서 상분이란 고사성어가 생깁니다. 상자는 맛볼 상자이고 분자는 똥분자입니다. 해석은 똥을 맛보다. 의미는 두 가지로 쓰이는데요. 첫 번째는 부모의 병세를 살피기 위해 자식이 부모의 대변을 맛본다는 데서 효성이 지극한 것을 비유하기도 하고, 두 번째는 아주 극단적으로 아부하는 것을 비유하기도 합니다. 3년간 노비 생활을 한 월나라 왕 구천과 왕비 그리고 대신들은 앞으로 영원히 오나라의 신하로 살 것을 맹세한 후 월나라 땅으로 돌아갈 수 있었습니다. 월나라로 돌아간 구천은 치욕을 잊지 않기 위해 왕궁 대신 마굿간에서 살고 마음을 다잡기 위해 하루에 한 번 쓴 쓸개의 맛을 보는데 여기에서 상담이란 말이 생겨납니다.
월나라에서는 오나라 구천을 안심시키기 위해 서시를 보내 구천의 환심을 사고, 오나라에서 보낸 감독관의 눈을 속이기 위해 국가의 일은 범려와 문종이라는 신하에게 맡기고 구천과 왕비는 소박한 생활을 하며 평범한 일상을 보냅니다. 물론 비밀 장소에서는 군대를 육성하고 있었지만요. 월나라의 구천이 오나라의 신하 상태로 쓸개를 맛본 기간이 20년인데 그 기간 동안 오나라 부차는 안심하고 제나라와 진나라를 치는 등 정복사업을 벌여 당시 세계를 제패합니다. 이런 사람을 패왕이라 하는데, 패왕으로 제나라 땅에서 여러 나라의 군주들을 불러 모아 맹약을 체결하려 합니다. 오자서가 월나라의 위험성을 알리고 말렸지만 부차는 강행하는데, 이를 틈타 월나라 구천은 20년간 단련시킨 군대를 몰고 텅 비어있는 오나라 궁성을 점령합니다. 결국 오왕 부차는 3년간 노비로 부리고 20년간 신하로 여겼던 월나라 구천에게 무릎 꿇고 항복합니다. 구천은 오나라를 없애고 월나라로 합쳐버립니다. 구천은 부차를 죽이지 않았지만 종묘사직을 잃은 부끄러움과 오자서의 말을 듣지 않았던 자신을 탓하며 스스로 자결합니다. 범려와 문종은 온갖 어려움과 모욕을 참으며 월나라 왕 구천을 도와 20여 년간 월나라를 다스렸고, 결국 그들은 원수였던 오나라를 멸망시키고 치욕을 씻습니다. 월나라 왕 구천은 가장 큰 공을 세운 범려와 문종을 상장군과 승상으로 임명하였습니다. 그러나 범려는 구천을 믿을 수 없는 인물이라 판단하여 자기 애인이었지만 오나라 왕에게 바쳤던 서시와 함께 월나라를 탈출하였습니다. 제나라에 숨어 살던 범려는 문종을 염려하여 새 사냥이 끝나면 좋은 활도 감추어지고 교활한 토끼를 다 잡고 나면 사냥개를 삶아 먹는다라는 내용의 편지를 보내 피신하도록 충고하였습니다. 그러나 문종은 월나라를 떠나기를 주저하다가 구천에게 반역의 의심을 받은 끝에 자결하고 말았습니다.
여기에서 토사구팽과 공성신퇴라는 말이 나왔지요. 토사구팽은 지난번에 한번 봤었지만 다시 보겠습니다. 토끼토자, 토끼토자, 죽을 사자, 죽일 사자, 죽일 사자, 개구자, 개구자, 삶을 팽자, 삶을 팽자. 해석은 토사, 사냥감인 토끼가 죽으면 구팽 하면은 토끼를 잡던 사냥개도 필요 없게 되어 주인이 삶아먹는다. 산에 있는 사냥감인 토끼가 다 죽으면은 그 토끼를 잡던 사냥개를 삶아먹는다. 의미는 필요할 때는 쓰고 필요 없을 때는 버리는 경우를 이르는 말. 자, 지난번에는 한신이 죽음에 했었다고 했는데 그 원래는 한신이 썼던 말도 이 범려가 썼던 말을 다시 인용했던 것입니다. 두 자루는 구팽이라고 한다 했죠. 한 자루는 팽당한다 라고 사용합니다. 팽당한다. 자, 공성신퇴, 공을 이루면 멀리 떠나는 법이다. 자, 많은 사람이 이 공성신퇴를 이루어서 살아남았고 많은 사람이 이것을 행동으로 옮기지 못하여 죽었는데 한번 같이 보지요. 공자는 공적공자, 공적공자, 성자는 이룰성자, 이룰성자, 신자는 몸신자, 몸신자, 퇴자는 물러날 퇴자, 물러날 퇴자. 해석은요. 공성, 공을 이루었으면 신퇴, 몸은 물러남. 자, 의미요. 업적을 이뤘을 때 영광을 누리려고만 하면 하고 물러날 때를 놓치면 화를 당하기 쉬움. 박수 칠 때 떠나란 이야기입니다. 연관이 있는 고사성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앞에서 본 월나라와 오나라는 원수지간이었지요. 이 오나라와 월나라의 관계에서 오월동주라는 말이 생겨납니다. 오나라와 월나라는 서로 원수지간인데 만약 이 두 나라 사람이 한 배에 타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이 배는 둘이 타야만 앞으로 갈 수 있는 배입니다. 그럼 상대방이 미워도 서로 도와야 할 것입니다. 상대방이 목말라 하면 물을 줘야 하고 상대방이 다치면 치료해 주어야 합니다. 그래야 나도 사니까요. 이런 경우를 오월동주라고 합니다.
자, 볼까요? 오자는 오나라 오자, 오나라 오자, 월자는 월나라 월자, 월나라 월자, 동자는 같을 동자, 같을 동자, 주자는 배주자, 배주자. 자, 오나라 사람과 월나라 사람이 오월, 동, 같은 주 배를 타다. 자, 오나라 사람과 월나라 사람이 같은 배를 타다. 의미는 서로 원수지간이라도 공동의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서는 서로 협력함. 서로 원수지간이라도 공동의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서는 서로 협력함. 이런 경우를 오월동주라고 합니다. 자, 연관된 고사성어 하나만 더 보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서시빈목입니다. 서시빈목. 서자는 선역서자, 선역서자. 시자는 베풀시자, 베풀시자. 빈자는 찡그릴 빈자, 찡그릴 빈자. 목자는 눈목자, 눈목자. 해석은 서시가, 서신 사람 이름이죠. 서시가 목, 눈살을 빈, 찡그림. 서시가 얼굴을 찡그림. 의미, 영문도 모르고 무조건 흉내를 냄. 또는 남의 단점을 장점인 줄 알고 본뜸. 자, 아까 보았듯이 월나라가 오나라를 멸망시키려고 보냈던 사람이 서시입니다. 일종의 미인계였지요. 이 서시가 어렸을 때부터 그렇게 미인이었다네요. 그런데 서시는 심장병이 있어서 빨리 움직이지 못하고 천천히 움직였습니다. 그런데도 심장이 아파 손으로 가슴을 지그시 누르고 얼굴을 찡그리고 걸었습니다. 그런데 그 모습이 그렇게 매혹적이어서 서시가 나타나면 마을 사람들이 넋을 잃고 바라보았답니다. 이 마을의 어떤 못생긴 여자가 서시의 모습이 아름답게 보였는지 자기도 손으로 가슴을 누르고 얼굴을 찡그리고 마을을 돌아다녔는데 이 모습이 보기 싫어서 마을의 부자들은 문을 굳게 닫아버렸고 가난한 사람들은 가족을 데리고 그 마을을 떠나버렸다고 합니다. 여기서 나온 얘기가 서시빈목이라는 성어입니다.